안녕하세요, daeguajiya입니다. 오늘은 거창 가조 육경 중 하나인 수포대를 소개드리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 제 뒤쪽으로 올라가면은 수포대, 저 밑에 조금 아래로 보시면은 아래가 모현정입니다. 모현정에서 뒤쪽 수포대까지 있는 계곡, 수포대 계곡입니다. 지금 8월 초순 15일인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여기는 많이 없습니다. 그 근처에 고견사 가조 계곡이 있는데 거기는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뭐 밑에서부터 걸어서 올라가야 되는데, 여기는 지금 1시 좀 넘었는데 2시 다 돼가는 시간에도 지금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. 여름 피서지 중에 한번 찾아오실 만한 곳으로 생각됩니다. 한번 보시죠.
턱이 길어지는 거야.